요즘에는요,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연세 드신 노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 피부를 좀 더 탄력 있게 바꾸기 위해서, 이왕이면 동안 피부로 거듭나기 위해서 좋은 화장품들을 많이 찾아서 쓰실 거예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게 뭐 천연 화장품, 미네랄, 비타민, 발효 등등등등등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 화장품들을 고가에 구매하셔서 내 얼굴에 바르실 겁니다. 그런데 그 화장품 관리 잘해야 된다라는 거 아셨나요? 관리를 잘할 수 있도록 저희가 화장품 냉장고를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화장품 사용하고 계시는 거 참 많으실 거예요. 여자분들은 스킨, 로션, 에센스부터 시작해서 생각만 해도 참 내 화장대에 많다라고 느끼시죠?
네.
온도에 의해서 화장품이 변질됐다고 생각해 보시면 그거를 내 피부에 바른다고 해보세요.
어우.
내 피부 건강 지키시려고 바르시는 거잖아요.
네.
화장품 냉장고 그래서 꼭 필요한 겁니다.
네, 지금 제 옆에 보면은 하나, 둘, 세 대의 미쉘 냉장고가 나와 있어요. 제 바로 옆에 있는 거는요, 약간 곡선 형태로 또 장밋빛으로 해가지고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9리터예요. 9리터, 20리터, 25리터 해서 세 가지 종류인데요.
네.
자, 9리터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딱 오픈을 하시면 됩니다.
와.
이 정도 보시면 세럼, 아이크림부터 시작해서 스킨, 크림, 뭐 미백크림, 그리고 앰플, 마스크팩까지 충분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요. 사용을 하실 때는 이 전원 버튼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사용 방법이 간단합니다. 그리고 20리터입니다. 20리터 같은 경우에는 무슨 우리 고급 냉장고 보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미쉘 마크가 당당하게 여기 딱 붙어 있어요.
네. 네.
안을 열어볼게요. 9리터랑 어떻게 다른가?
우와.
1단, 2단, 3단으로 나눠져 있고요.
3단.
이 문 쪽에도 이런 뭐 브러쉬라든지 립스틱, 그 다음에 앰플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 층이 되어 있어요.
맞아요.
솔직히 이런 것들은요, 브러쉬 보관 잘못하면 어때요?
먼지가 쌓이고요. 그게 또 내 얼굴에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왜 숨구멍 같은 게 좀 막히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네. 그럼요.
깨끗하게 보관하셔야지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네.
자, 25리터짜리 보여드릴게요. 지금 장미 문양이 너무나도 심플하게 그리고 깨끗한 느낌을 주고 있죠. 안쪽을 열어볼까요? 짜자잔!
와, 수납할 공간이 더 많아요.
<laughs>
문 쪽도 1단, 2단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게 20리터하고 차이점이 위에가 한 칸이 더 생겼어요.
우리 집에 나는 화장품이 좀 많다. 여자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화장품 그리고 남편 화장품까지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오, 맞아요.
안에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꽉꽉 채워 넣으실 수가 있어요. 아래쪽에는요, 스킨이나 토너나 이런 제품들 약간 좀 묽은 제형들을 사용하시면 넣어놓으시면 참 좋고요.
물건.
위에 부분에는 좀 크림류 제품들을 넣어놓으시면 좀 더 서늘하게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 냉장고는요, 일반 우리가 식품을 넣는 냉장고도요, 온도가 딱 적당하게 정해져 있어요.
네.
화장품도요, 넣었을 때 참 잘 사용할 수 있는 적정 온도가 12도에서 15도라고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 온도를 유지하셔야 돼요. 특히나 여름에는 어때요? 덥죠. 그러니까 온도가 막 30도 이상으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 집안에 있는 온도도 그렇게 올라가요. 화장품을 잘 보관하려고 에어컨을 16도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없죠. <laughs> 그리고 사용하다 보면요, 그 사계절 동안 아까 사용한다고 하셨잖아요.
아니라고요. 네. 네.
자동으로 그 온도가 센서가 조절이 되어 있어서 일정한 온도를 꾸준하게 유지한 상태로 화장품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사용하셨던 화장품 냉장고는요, 시끄러워서 진동이 커서 사용하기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팬 방식을 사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보시고 있는 미쉘 냉장고는 팬 방식을 없앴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을 댔는데도요, 진동도 느껴지지 않고요. 심지어는 저희가 여기서 계속 방송을 하고 있는데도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맞아요. 이 미쉘 화장품 냉장고는요, 게다가 초절전입니다. 43W를 자랑하기 때문에 전기료 걱정 팍팍 부담 줄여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무소음, 무진동, 초절전 미쉘 화장품 냉장고입니다. 요즘에는요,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연세 드신 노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 피부를 좀 더 탄력 있게 바꾸기 위해서, 이왕이면 동안 피부로 거듭나기 위해서 좋은 화장품들을 많이 찾아서 쓰실 거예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게 뭐 천연 화장품, 미네랄, 비타민, 발효 등등등등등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 화장품들을 고가에 구매하셔서 내 얼굴에 바르실 겁니다. 그런데 그 화장품 관리 잘해야 된다라는 거 아셨나요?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화장품 냉장고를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화장품 사용하고 계시는 거 참 많으실 거예요. 여자분들은 스킨, 로션, 에센스부터 시작해서 생각만 해도 참 내 화장대에 많다라고 느끼시죠?
네.
온도에 의해서 화장품이 변질됐다고 생각해 보시면 그거를 내 피부에 바른다고 해보세요.
어우.
내 피부 건강 지키시려고 바르시는 거잖아요.
네.
화장품 냉장고 그래서 꼭 필요한 겁니다.
네, 지금 제 옆에 보면은 하나, 둘, 세 대의 미셸 냉장고가 나와 있어요. 제 바로 옆에 있는 거는요, 약간 곡선 형태로 또 장밋빛으로 해가지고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9리터예요. 9리터, 20리터, 25리터 해서 세 가지 종류인데요. 자, 9리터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딱 오픈을 하시면 됩니다.
네. 와.
이 정도 보시면 세럼, 아이크림부터 시작해서 스킨, 크림, 미백크림, 그리고 앰플, 마스크팩까지 충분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요. 사용을 하실 때는 이 전원 버튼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사용 방법이 간단합니다. 그리고 20리터입니다. 20리터 같은 경우에 무슨 우리 고급 냉장고 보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미셸 마크가 당당하게 여기 딱 붙어 있어요.
네. 네.
안을 열어볼게요. 9리터랑 어떻게 다른가?
우와.
1단, 2단, 3단으로 나눠져 있고요.
3단.
이 문 쪽에도 이런 브러쉬라든지 립스틱, 그 다음에 앰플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 층이 되어 있어요.
맞아요.
솔직히 이런 것들은요, 브러쉬 보관 잘못하면 어때요?
먼지가 쌓이고요. 그게 또 내 얼굴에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왜 숨구멍 같은 게 좀 막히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네. 그럼요.
깨끗하게 보관하셔야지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네.
자, 25리터짜리 보여드릴게요. 지금 장미 문양이 너무나도 심플하게 그리고 깨끗한 느낌을 주고 있죠. 안쪽을 열어볼까요? 짜자잔!
와, 수납할 공간이 더 많아요.
<laughs>
문 쪽도 1단, 2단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게 20리터하고 차이점이 위에가 한 칸이 더 생겼어요. 우리 집에 나는 화장품이 좀 많다. 여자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 화장품 그리고 남편 화장품까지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오, 맞아요.
안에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꽉꽉 채워 넣으실 수가 있어요. 아래쪽에는요, 스킨이나 토너나 이런 제품들 약간 좀 묽은 제형들을 사용하시면 넣어놓으시면 참 좋고요.
물건.
위에 부분에는 좀 크림류 제품들을 넣어놓으시면 좀 더 서늘하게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 냉장고는요, 일반 우리가 식품을 넣는 냉장고도요, 온도가 딱 적당하게 정해져 있어요.
네.
화장품도요, 넣었을 때 참 잘 사용할 수 있는 적정 온도가 12도에서 15도라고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 온도를 유지하셔야 돼요. 특히나 여름에는 어때요? 덥죠. 그러니까 온도가 막 30도 이상으로 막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 집안에 있는 온도도 그렇게 올라가요. 화장품을 잘 보관하려고 에어컨을 16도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없죠. <laughs> 그리고 사용하다 보면요, 그 사계절 동안 아까 사용한다고 하셨잖아요.
아니라고요. 네. 네.
자동으로 그 온도가 센서가 조절이 되어 있어서 일정한 온도를 꾸준하게 유지한 상태로 화장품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사용하셨던 화장품 냉장고는요, 시끄러워서 진동이 커서 사용하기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팬 방식을 사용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보시고 있는 미셸 냉장고는 팬 방식을 없앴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을 댔는데도요, 진동도 느껴지지 않고요. 심지어는 저희가 여기서 계속 방송을 하고 있는데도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맞아요. 이 미쉘 화장품 냉장고는요, 게다가 초절전입니다. 43W를 자랑하기 때문에 전기료 걱정 팍팍 부담 줄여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무소음, 무진동, 초절전 미셸 화장품 냉장고입니다.